김대남 씨는 제가 이해가 돼요. 왜냐하면 저 자리가 얼마짜리냐면 10억이 넘는 자리거든요. 보세요. 저 연봉에다가 성과급까지 합치면은 1년에 최소한 한 3억 정도는 받습니다.
네.
거기에다가 법인카드 한 달에 한 500만 원 정도 쓸 수 있습니다. 그럼 6천만 원이잖아요.
예.
거기에 기사 딸린 G80 나온다라고 하니까 이거 경제적 가치로 따지면은
차량 상호는 빼고요.
1년에 4억이 넘는 돈이에요.
네. 그렇군요.
그거 3년이잖아요. 그러면은 12억이 훨씬 더 넘는 그러한 경제적 가치가 있는 저 자리인데, 그런데 김대남 씨가 언제 임명이 됐느냐? 8월 2일 날 임명됐어요. 그러니까 이제 두 달하고 한 사나흘 정도 더 했는데 앞으로 할 수 있는 날이 창창히 30몇 개월이 남아있는데 내려놓고 싶지 않겠죠.
네.
하지만은 도대체 김대남 씨가 뭘 믿고 저렇게 버티는가? 왜냐하면 김대남의 저러한 행동을 통해 가지고 타격을 입은 사람이 누굽니까? 피해를 입은 사람이 누굽니까? 제가 봤을 때는요, 한동훈 대표도 피해를 입었지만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사람은 누구냐? 영부인이잖아요.
네.
왜냐하면 영부인이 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은 일을 마치 바랬던 것처럼 저런 식으로 이렇게 떠버리고 다니면서, 그것도 누구한테 떠버리고 다녔습니까? 뭐 보수 언론에 떠버리고 다녔습니까? 그 영부인 제가 봤을 때 제일 싫어할 기자가 이명수 기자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사람한테 저렇게 떠버리고 다녔는데 아직까지도 저 자리를 유지하고 있다? 이런 모순되는 상황을 도대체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납득할 수 있는 것인가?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인가? 더군다나 다른 건 다 떠나가지고 서울보증 같은 그런 독점적 기업에 저런 김대남 같이 아무런 지식과 경험도 없는 금융과 관련해서 보증보험과 관련해서 어떠한 경력도 없는 사람이 감사로 앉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납득하고 용인할 수 있는 우리나라 국민이 도대체 몇 명이나 있을지 저는 심히 의문이다, 이런 생각 듭니다.
네.